천안함 사태 뒤 원자차오 총리가 우리나라를 방문했습니다.
아, 범상이다.
누구도 비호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에는 부총리급인 바이딩궈 국무위원이 적극 방문했습니다.
차, 우, 차, 영, 차,
김
빨리 와.
영, 차, 영, 차,
빨리 여기 왔어. 빨리 이거 와. 응, 자.
하지만 두 번 모두 중국이 내세운 해법은 육자회담을
응.
영, 차, 영, 차, 영, 차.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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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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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저렇네, 범상이. 아이고.
냉정과 절제를 우리 쪽에까지 요구한
김범상.
입으로 가야지 또. 아유.
안 돼요, 범상이.
입으로 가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지지야. 지지야. 지지야, 지지. 언제 나 입에다 안 갈까?
그러게요, 범상이.
어이구, 어이구, 핸드폰.
긴장은 20대 동백을 동시에 공격할 수 있는 대장,
어이구, 핸드폰이지? <laughs> 핸드폰이지? 여기 꽃 있네. 잠깐만.
대의 과시했다는
다시 한번 해서. 자, 요것도 한번 잡으러 가자. 핸드폰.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아, 범상이 어딨나?
어이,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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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범상이 또 따라서 가자. 따라서 가자. 어이구, 잘하네.
정도로
어이구, 잡았네.
보도에
와, 잡았어요.
범상아, 따르릉 전화기 어딨어요?
따르릉 전화는 어딨어?
따르릉 전화기는 어딨어요?
전화기, 따르릉 전화. 핸드폰 말고.
따르릉 전화기 어딨어요?
해안포 동굴진지가 가림막 없이 그대로 열려 있습니다. 웅진반도 한 진상
범상아,
진지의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따르릉 전화기 어딨어요?
콘크리트 방호벽
따르릉 전화기 어딨나요?
범성아, 여기 있잖아. 따르릉, 따르릉,
따르릉 전화기, 으쭈,
<laughs> 따르릉 전화.
우샤, 으쌰,
전화. 옳지, 옳지. 전화기 어딨어?
입니다.
우와, 전화기 있는 데까지 왔네. 우와.
SBS
우와, 오이시야, 영차.
하지만 앞자 주변에서 보이던
어이구, 어이구, 영차. 어이구, 어이구, 영차.
차량
어이구, 영차. 어이구, 영차. 어이구.
민간 어선들이
어이구, 어이구, 어떡해,
배 위에서 조우하는 모습이
어머.
아이고,
어렴풋이 보입니다.
딱 소리 나니까 진짜 웃겼네.
움직이는 풍서보다 12km를 사이에 둔 양측의 긴장감은 조금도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아유. 이 전화가 아니고 이제 그거야?
서해에서 한미 합동훈련이 진행되면서 양측의 긴장감은
어머나,
깨는 발로?
최고조로 치닫고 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SBS 최영순입니다.
막 덜그렁덜그렁 소리가 났네, 막. 어떻게?
이런 가운데 오늘 연평도에 다연장 로켓포와 K9 자주포가 증강 배치됐습니다.
거기 누구 있어? 할머니, 어디 있어? 할머니 사진. 오, 오.
연평도의 작전 개념을 방어에서 공격으로
와.
어머나, 어떡해.
요새화 구상도
아이고, 어떡해.
어머, 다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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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계속해, 그래도?
연평도에 오늘 다연장 로켓포 여러 대가 실전 배치됐습니다.
와, 엄청나.
130mm 포탄 36개,